양파하고 마늘이 이제 월동을 끝내고, 월동이 끝나자마자 바로 물부터 먼저 먹인 다음에 질산칼슘하고 황산가리 가지고 1차 추비를 마쳤는데요. 지금 1차 추비를 하고 난 다음에 1차 방제를 시작해 줄 작정입니다. 마늘하고 양파에 방제를 하는 데 있어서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그리고 뿌리응애, 그리고 혹선충, 이 네 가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드리기 위해서 오늘 이 영상을 찍는데요. 고자리파리는 양파나 마늘에 뿌리를 갉아먹는 놈입니다. 당연히 뿌리를 갉아먹으니까 뿌리를 못 살게 구는데 이게 잘 자랄 수가 없겠죠. 그래가지고 아예 양파나 마늘이 나질 못하도록 만드는 놈, 이게 고자리파리고요. 그리고 뿌리파리, 뿌리파리는 뿌리 속을 파먹어 들어가 못 살게 구는 놈, 그게 뿌리파리고요. 뿌리응애는 바글바글하게 뿌리에 엉겨 붙어 가지고 뿌리에 있는 양분을 침을 꼽고 빨아쳐 먹는, 그러니까 이게 뿌리응애가 있는 그런 양파나 마늘은 당연히 밑에서 이것들이 다 빨아먹고 양분이 당연히 딸리겠죠. 그래가지고 노릇장하게 노랗게 뜹니다. 한마디로. 그렇게 되면 이거는 뿌리응애에 잠식당한 그런 작물이구나. 그래 판단을 하고 뿌리응애를 잡아줄 생각을 해야 되고요. 혹선충은 뿌리 속에 뿌리에 혹을 만들어가 파먹고 살아요. 혹을 만들어 그것을 선충들이 뿌리 속에 혹을 만들었으니까 나중에 어쩐지 이게 뭔 자라고 있는 걸 파보면 뿌리에 혹이 있는데, 혹이 있는 걸 발견하면 혹선충의 소행이라고 보고요. 혹선충을 방제할 대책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뿌리응애, 그리고 혹선충, 이 네 가지가 특히 피해를 많이 끼치는 그런 해충인데요. 방제를 안하고 내버려 둘 경우에는 재수 좋으면 한 20-30% 감수가 일어나고요. 이게 피해를 많이 끼치는 거 그냥 버려뒀을 경우에 반타작합니다. 벌레 밥 먹고 사람 밥 먹고 이렇게 되니까 반드시 잡아야 하는데요.
특히나 해를 많이 끼치는 이 네 가지 해충들을 방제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방법은 뭔가 하면요, 가을에 마늘밭 내지 양파밭을 만들 때 그때 토양소독을 제대로 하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러면 그때 제대로 토양소독을 하지 않고 마늘하고 양파를 심었는데 지금 그러면 내비두란 말이야. 예, 내비두면 물론 안 되죠. 그러면 절대 안 나고요. 이제 와서라도 최대한 막긴 막아야 합니다. 또 물론 가을에 방제를 토양소독을 잘 해놨다 하더라도 고자리파리라든지 뿌리파리 이런 것들은 날아다니니까요. 이건 분명히 고자리파리 그리고 뿌리파리 날아다닐 겁니다. 워낙 파리도 자니까 잔잔해서 잘 안 보여요. 그렇긴 한데 날아다닙니다. 날아다니게 되면 그럼 여기 다니면서 알 깔 거 아닙니까? 월동 전에 방제를 충분히 해놨더라도 월동 후에 파리들도 날아다니는 파리니까요. 이 파리들도 월동을 하고 어디선가 월동했는 놈들이 날아다니면서 자꾸 알 까면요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산란 못하게 막고요. 그리고 산란 혹시 하더라 빠져가지고 산란했다 하더라도 그 구데기가 여기서 산란하자마자 그대로 사멸되도록 하는 그런 방제를 해야 하고요. 아예 작년에 토양방제를, 토양소독을 제대로 하지 않은 밭은 당연합니다. 그래서 그 여건이나 조건 다 다르지 않습니까? 집집마다 뭐 밭에 그 구성되어 있는 그 뭐 토양도 다르고 다 다르니까 이게 정답이다 할 수 없지만은 내가 하는 방법, 이런 방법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봄이 되자마자 그것들이 어디서 깨어 나가지고 날아다니기 시작할 때쯤 하는 것이 바로 여기 보일랑가 모르겠네. 비펜트린입니다. 비펜트린. 비펜트린. 이 비펜트린을 가장 먼저 살포해 주는데요. 비펜트린으로 되어 있는 여기 비펜트린입니다. 비펜트린. 유제도 있습니다. 유제로 분무기에 유제로 뿌려줘도 되고요. 이런 통에 담아서 영양제 통에다가 드릴로 구멍을 뚫은 건데요. 이런 통에 이렇게 담아 가지고 이렇게 뿌리고 다닙니다. 차례차례 이런 식으로 뿌리고 난 다음에 물조리를 가지고 물을 한번 주면요, 이게 구멍마다 찾아 들어가 가지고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이런 종류들이 방제가 되게 되는데요. 이 약을 가장 먼저 사용하는 이유는 비펜트린은 이게 접촉독입니다. 예, 이게 약의 독성에 고자리파리 유충이라든지 뿌리파리 유충, 구데기들이 이 약에 노출돼 가지고 접촉하게 되면 그 독성으로 사멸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약의 단점도 있지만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약을 쓰는 이유는 산란할 때 파리들이 와서 산란을 하려고 보면 산란을 하다가 접촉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산란하기가 곤란해지고, 이 속에 만약에 내가 약을 살포하기 전에 먼저 산란해 놓은 게 있을 경우에는 산란하자마자 이런 독성에 막바로 노출돼 가지고 죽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산란할 때 그때 사용하는 약은 비펜트린, 이 비펜트린을 사용하는데요. 비펜트린 한 가지로 충분하게 다 잡을 수가 없어요. 뿌리 응애하고 혹선충이 같이 박멸돼야 할 거 아닙니까? 그게 이 속에서 뿌리 응애, 혹선충, 그리고 뿌리 파리들은 토양에서 그 알로 활동을 하거든요. 이 알들이 마침 작년에 토양 소독을 할 때 미처 다 죽지 않은 그런 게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것들을 다 잡아 죽이기 위해서 그 다음에 사용하는 약이 이런 약 이름은 아바메킬로 이래서 있는데, 요 밑에 보면요, 아바멕틴 유제입니다. 원래 아바멕틴으로 되는 게 아바원이라든지 아바메킬이라든지 이름은 뭐든지 상관없는데, 여기 품목이 아바멕틴으로 된 거. 아바멕틴은 뿌리 응애하고 혹선충을 잡아 죽이는 그런 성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성분으로 된 약을 한 번 더 여기 살포해 줘야 합니다. 그럼으로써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잡아 죽이고 사멸시키고 뿌리응애 그리고 혹선충을 같이 박멸할 수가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너무 많은 약을 혼합해 가지고 뿌리는 거는 작물한테도 좋지 않으니까요. 이 두 가지 약을 섞어서 이렇게 치고요. 방제를 하고 아마 한 열흘 남짓 지나면 그때부터는 거의 약효가 떨어질 것입니다. 그때는 지금처럼 비펜트린으로 계속 방제를 하면 안 되고요. 코니도 계열의 약을 아바멕틴 약하고 섞어서 쳐줘야 합니다. 코니도 계열의 약처럼 작물에 침투를 해서 해충이 작물을 깔아먹든지 빨아먹든지 하면 그 침투성 약을 빨아먹게 되어서 박멸시키는 그런 형태의 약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차 방제 때부터는 코니도하고 아바멕틴을 섞어서 한번 살포를 해 주시면요, 피해가 발생한다 하더라도 최소한으로 발생해 가지고 올해 양파, 마늘 제대로 수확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냥 두면요, 이런 해충들이 가해를 시작하면요, 수확을 한다 해도 수량도 작고, 그리고 이것들이 밑에서 양분을 빨아 먹어 가지고 뿌리를 깎아 먹든 뭐 파 들어가서 먹든 자꾸 파먹으면요, 양파 같으면 양파가 작아요. 잔잔하게 크질 못합니다. 이것들이 벌레들이 자꾸 가해를 하니까요. 마늘도 한 가지입니다. 이 벌레들이 가해를 하면요, 마늘도 수량이 형편없어지고 크기도 작아지고, 그리고 그 가해한 자리로 병균이 달라들어 가지고 뿌리 썩음 균핵병 같은 그런 세균성 병도 걸리기 때문에 미연에 이런 약들을 사용해서 처음에는 비펜트린 입제로 방제를 해주시고, 두 번째는 비펜트린은 침투를 잘 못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침투를 5cm 깊이 이하로 잘 안 내려가는 점이 있어서 코모도, 코니도, 이런 이미다클로프리드 이런 약들의 약효가 보통 2주 정도 되지 않습니까? 2주 정도의 약효가 있다 하더라도 약효 기간이 다 돼가면 그때 달라드니까 아마 한 열흘 간격으로 그래 하거나, 아니면 병증이 없으면요, 3월 초, 3월 중순, 4월 초 이렇게 한 3번 정도 방제를 해 주시면요, 올바른 수확으로 연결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아바멕틴 종류의 약을 하나 정도 섞어서 두 가지로 처음에 방제를 해주시면 확실한 그런 고자리파리, 뿌리파리, 뿌리응애, 혹선충 요 네 가지에 대한 방제는 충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올해는 미처 작년 가을에 토양소독을 제대로 하지 못했다 하더라도 올 가을에 내년 농사를 준비할 때는 반드시 토양소독을 충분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이게 다른 정도가 없어요. 이런 해충들을 방제하는 데에 지금 봄에 아무리 잘 방제를 한다 하더라도 토양소독을 제대로 해놓은 만큼의 효과가 없거든요. 그리고 뒤에 와서는 지금 땅 속에서 이게 주로 뿌리 속에 건드리는 놈들은 땅 속에 있지 않습니까? 땅 속에서 가해를 하는 이런 벌레들이 나중에 발견해도 방제가 잘 안 돼요. 뿌리 파리는 아예 식물 속으로 뿌리 속에 파고들었는데 잘 죽지는 않을 거 아닙니까? 잘 안 죽어요. 뿌리응애도 뿌리응애 특화된 약 그걸 써야지 죽는 거지 지금 위에서는 잘 안 되거든요. 하지만은 토양 소독을 제대로 하면요 그게 가능해지니까요. 올 가을에 내년 농사 준비할 때는 반드시 토양 소독을 철저하게 하시기를 거듭 당부드립니다.